자, 같이 봅시다. 이 문제 조금 봤니? 일단은 3차 함수가 덜렁 하나 주어져 있죠? 3차 함수가 있고 그놈의 역함수를 gx라고 그냥 불러놨어요. 그럴 때 방정식 f는 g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질 때 그때 요놈의 식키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내가 쟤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공부를 하기를 요 그림 다시 그리지 뭐. 역함수의 미분법은 요 y는 x라는 요 놈의 대칭이 된 게 그게 역함수죠. 내가 만약에 얘를 f라고 부르면 얘가 gx가 될 거예요. 그쵸? 내가 만약에 요 점의 좌표가 3,4라고, 아니다. 4,3으로 잡아야 되겠다. 4, 만약에 3이라고 치면 여기 대칭되는 요 점은 3,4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만약에 이 기울기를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오면 나는 저걸 구할 게 아니고 뭘 구하시오? 여기 있는 요 기울기를 대신 구해서 그놈을 역수만 취하면 저놈의 기울기가 뜬다 라고 내가 가르쳤습니다. 그렇죠? 그럼 내가 가르쳤던 핵심이 뭐냐면 내가 3,4랑 4,3이 여기 있으면 얘는 이 빨간 놈의 기울기는 내가 식을 뭐라고 쓸 수 있어요? G prime 3이라고 쓸 수 있죠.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이 파란 놈은 F prime 4라고 쓸 수 있죠. 요 두 놈의 관계가 역함수니까 얘는 F prime 4분의 1이다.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이 식이 대부분의 책의 최종 그 파이널 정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식이 써 있는데 이 식만 바라보면 내가 이해가 쉽지가 않아서 항상 내가 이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알겠어요? 응? 그럼 얘를 기준으로 문제를 풀어볼 건데 그럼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4,3을 f가 지나면 여기 4가 적히고 여기 3이 적히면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된다는 뜻이죠. 맞아요? 결론만 보면 그렇죠. 자, 그리고 저 문제를 한번 쳐다봅시다. 3차 함수가 역함수랑 서로 만난다. 얘들아, 어떤 함수랑 역함수가 교점을 가지면 그 교점은 반드시 어디에 위치한다? y는 x 직선 위에 위치한다. 이거 이해돼요? 만약에 봐봐. 만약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뭐 어떻게 그릴까? 이렇게 생겼다 칩시다. 2차 함수라 칩시다. 그러면 얘의 역함수는 여기에 지금 대칭을 시켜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 교점이 어디서 생겼어요? 여기랑 여기서 생겼죠? 맞아요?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교점을 가진다면 반드시 y는 x란 직선상에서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예외사항이 있긴 한데 그건 여기선 얘기를 안 할게요. 예외사항이 있긴 해요.
내가 그 예외사항을 다룬 문제를 딱 한 번 봤는데 그때 엄청 놀란 적이 있었는데 그거는 여기서 다루지 않습니다. 사실 유리함수, 그러니까 고1 때 한 번 나오는 문제인데, 자, 어쨌거나 지금 이 문제에서는 y는 x 선상에서만 존재를 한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가 3차 함수인데 분명히 3차 함수가, 야, 그러면 내가 굳이 역함수를 구해가지고 교점을 찾아야 됩니까? 3차 함수 역함수 구할 수 있어요? 구할 수야 있겠지. 근데 식을 정리하는 게 워낙 까다롭겠죠. 그죠? 그래서 나는 원래 함수와 그냥 y는 x라는 요 직선과의 교점만 찾으면 그 교점이 곧 f와 g 사이의 교점이 등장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이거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가 됐으면 이렇게 둘게. 내가 저 3차 함수가 뭔지 잘 모르는데 적당히 그냥 그림을게요. 적당히 그릴게요. 이게 y는 x고요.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 칩시다. 이렇게 생기면 분명히 이 역함수와의 교점은 얘랑 얘랑 얘일 거예요. 그럼 내가 저 세 놈의 x좌표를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감마라고 설정을 할 겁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적으면 내가 알파, 베타, 감마를 구하는 식은 뭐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Fx는 x라고 놓고 적겠죠. 왜? Y는 fx와 y는 x라는 두 개의 직선, 두 개의 이제 함수의 교점을 찾는 중이니까. 그러면 얘는 x라고 식을 세우면 식이 어떻게 적혀요? x 3승의 플러스 2의 x의 제곱에 플러스 2x의 플러스 9분의 1은 x라는 식이 되면서 이 x가 우변으로 좌변으로 넘어오면 얘가 그냥 x로 이렇게 바뀌죠? 내가 방금 적은 요 식이 바로 요 직선과 요 3차 함수의 교점 세 놈을 구하는 3차 방정식이다 이거예요. 얘 세 근이 바로 알파, 베타, 감마인 게 분명해요. 그렇죠? 돼요? 되지요? 아, 그러면 여기까지는 왔어요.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G' 알파의 역수를 구하래. 그럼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여기에 그림을 내가 이제 이렇게 안 만나는 상황으로 그려놨지만 G랑 F가 만약에 만난다면 잘 봐요. 내가 이런 상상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Y는 X가 여기 있으면 이 그림 몇 번째 그린 거니? 만약에 F가 이렇게 흘러간다고 칩시다. G는 이렇게 흘러간다고 칩시다. 그러면 F의 기울기는 요 점에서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겠죠. G의 저 점에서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림이 좀 그런데. 이 빨간 선과 파란 선의 기울기가 역수관계에 있게 분명하죠. 지금 그런 상황이겠지. 저 문제도. 맞아요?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어차피 지금 이 점의 좌표가 알파 콤마 알파라고 내가 친다면 F prime 알파와 G prime 알파라는 이 두 개의 기울기 값이 서로 역수관계라는 거예요.
그럼 나는 지금 이게 이 상황이잖아. 그럼 저 식을 내가 어떻게 바라본다는 뜻이야. 얘를 나는 f prime 알파로 그냥 바라본다 이거예요. 돼요? 얘는 g prime 알파로 바라본다. 아, 미쳤어. G 맞죠? 아, 미쳤지? 플러스 f prime 베타로 바라본다. 플러스 f prime 감마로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내가 구할 목적지가 요 놈이다 이거예요. 이거 이해돼요? 얘가 이렇게 적힌단 말이죠. 두 놈이 역수관계니까. 그렇죠? 교점은 알파 콤마 알파인 상황에서 기울기가 이렇게 표현이 되듯이 저 문제도 지금 얘랑 같은 상황이라서 네, 이렇게 식을 적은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얘를 구할 게 아니라 f를 놔두고 얘를 구하면 정답이 쉽겠죠? 이해돼요? 여기까지가 문제풀이에요. 나머지는 계산입니다. 계산 간단히 빠르게만 보여줄게요. 자, 그럼 뭐 하면 돼요? 계산만 합시다. 내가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됐어? 아, 저 f란 식을 미분해서 알파, 베타, 감마를 넣으면 되죠. 그럼 저 미분 f prime x가 뭐가 됩니까? 이 3x 제곱에 플러스 4x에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내가 할 일은 여기에 알파, 베타, 감마를 다 집어넣어서 그걸 다 더해야 되지. 그렇죠? 그럼 당연히 그 값이 뭐가 되겠냐? 내가 요 놈을 다시 식으로 적어보면 그 값은 분명히 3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에 플러스 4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플러스 2도 3번 더해지겠죠? 그럼 6이 되겠네. 이거 돼요? 됩니까? 영찬이 돼? 영찬이 너 살이 더 빠진 것 같아. 마음고생하니? 괜찮아? 자, 요거 구하면 되죠? 요거 뭘로 구합니까? 우리 요거 뭘로 구해요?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합니다. 그렇죠? 왜? 우리는 알파, 베타, 감마가 얘의 근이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럼 알파, 베타, 감마의 세 놈의 합은 마이너스 2라는 사실을 내가 알고 있어요. 알고 있죠? 그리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2야? 그럼 넣으면 되죠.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 감마 알파 값이 여기에 따르면 얼마입니까? 1이죠? 알아요. 이거 마이너스 a분의 b로 계산하는 거고 얘는 a분의 c로 계산하는 겁니다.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a분의 d로 계산해요. 다 알고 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사실 알파, 베타, 감마는 필요도 없죠? 얘만 있으면 되죠? 그럼 내가 얘를 구하고 싶을 때 어떻게 구합니까? 일단 3이 앞에 곱해져 있으니까 3에서 요 놈을 제곱해요. 거기서 뭘 뺍니까? 이거 두 개 빼면 되죠? 이거 두 개 빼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얘는 얼마예요? 마8이네. 얘는 플러스 6이네. 얘만 계산하면 정답이에요. 그러면 얘가 2 되죠? 그럼 6에서 8 빼면 마이너스 2에 정답이 4인가? 4 맞아요. 1번이에요. 됩니까?
근데 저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를 X로 잡는 거예요.
뭐?
저 X예요?
어디가 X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여기? 이거 감마야. 아, 이게 X처럼 보여? 감마야. 뭔 소리야?
아니, 다 이해했어요.
아, 이해했어요? 얘들아, 이 문제가 쉬운 문제 아니에요. 이 문제는 C단계에 있을 자격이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왜, 어디 때문에 그런 거야? 어디가 가장 어려워요? 얘를 얘로 해석하여 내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해됩니까? 얘를 얘로 해석해 내는 게 어려운 거예요. 물론 정말 그냥 기계적으로 얘랑 얘를 그냥 외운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나는 반드시 그래프를 통해서 제가 왜 역수관계인지를 이해하기를 내가 바라는 거예요. 다니 왜? 나한테 물어봐. 알았어. 자, 넘어갑시다.